그와 관련해서 두 가지 이야기가 있죠. 첫째는 군선박은 금연섬입니다.
어이구. 아니 그냥 이렇게 말 없이 그냥 이렇게 대충 한번 담아 놓는 걸로 그냥.
그래서 담배를 피우신 분들은 이제 1시간 동안은 잘 참으셨다가 선유도에 돌아와서 그때 육지에서 피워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저기서 말 다 나오니까 갈매기 구경하는 거지 뭐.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야기, 제가 구명조끼를 이렇게 착용하고 있는데요. 바로 구명조끼 착용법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앉아 계시는 실내에 있는 의자 밑에는 지금 구명조끼가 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요, 그것을 제가 시범 삼아서 이와 같이 꺼내서 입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팔이 없는 조끼와 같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목등과 우리의 머리의 끈, 그리고 아래 허리끈, 이와 같이 이곳에 세 개의 끈을 고스란히 묶어서 이 입는 방법이 상당한 구명조끼 착용법입니다. 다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와 같이 생겼습니다. 아주 쉽게 돼 있죠? 그래서 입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또 꺼내는 방법은 앉아있는 의자를 이와 같이 앞구르기 잡고 꺼내면 이와 같이 의자는 분리되고 그 밑에 있는 구명조끼를 꺼내서 이와 같이 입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행을 한번 떠나보겠는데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선유도입니다. 자, 신선이 돌고 왔다는 선유도. 여러분께서 지금 이곳에 보시면은 우리 군산의 둘레길이 이곳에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도 다녀가시는 분이 돌아있죠. 우리 군산에 몇 군데 있는 둘레길 가운데 가장 멋진 곳이 우리 선유 1구 마을 이곳 통계에 있는 둘레길이죠. 여러분께서도 이곳을 한번 다녀와 가보고 싶다면요, 선착장에서 이곳까지 차로는 1분 정도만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저 앞에 나가가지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옹돌해수욕장까지도 다녀갈 수 있고, 그와 같이 하는 데는요, 선착장에서부터 걸어오시면은 30분, 그리고 차로 이곳까지 오시면은 20분 정도 소요된다고 이와 같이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조심해야 되겠어, 핸드폰. 물에 빠지면 조심해야 되겠어.
자, 우리 선유 1구 마을 통계마을의 둘레길 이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왼쪽을 보십시오. 자, 이곳에 세 개의 섬이 있습니다.
굴이 있네.
삼도기범이라고 하는 무녀도에 속해 있는 섬이죠. 이 삼도기범이라고 하는 것은 세 척의 선박이 고기를 가득 잡은 모든 모습과 같이 있고요.
어.
우리 있습니다. 고기를 많이 타고 들어오는 배가 제주에 떨어졌군요. 마을 사람들이 이곳에다 그와 같은 염원이 이렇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뜻으로 되죠. 우리 선유도를 돌면서 그 8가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유 8경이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되는 선도기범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요, 이제 잠시 후에 자, 오른쪽에 이곳에 포토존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그 왼쪽에 삼도지금 이곳을 배경 삼아 사진 찍기에 좋은 장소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왼쪽에 11시 방향을 보고 계시면은 이제 첫 번째 만나는 동물 모양의 바위, 물개바위가 나옵니다.
아,
자, 11시 방향을 보고 계시면은 고개를 뾰족히 들고 있는 물개바위입니다. 한번 만나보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물개의 모습은 사라지게 됩니다. 자, 보세요. 이제 점점 변화가 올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변화가 오죠. 그래서 물개는 또 다른 별 볼 일 없는 그런 바위로 변하고 만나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 오른쪽을 보세요. 오른쪽 3시 방향 이곳에 보시면 서대금입니다. 자, 그리고 그 가운데 장군바위라고 있습니다. 장군바위는 힘이 있게 보이는 그 바위가 장군바위죠. 자, 그리고 5시 방향에 몽돌 해수욕장 사랑하시는 분들께는 그 물길을 돌아 이곳까지 다녀가실 수 있는 그 몽돌 해수욕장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 고개를 이제 왼쪽으로 7시 방향까지 돌려보세요. 자, 왼쪽 7시 방향. 자, 이곳에 보시면은요, 비안도가 그렇다고 되어 있습니다. 비안도라는 이름은요, 위에서 내려다보면 기러기가 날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죠. 비안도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고요. 우리 고군산 군도가 63개 도서가 있는데 그 가운데 사람이 사는 섬 16군데의 유인섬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남쪽에 있는 그 섬이 바로 비안도입니다. 자, 그리고 그 옆으로 길다란 길이가 330여 m가 되는 방파제가 저곳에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방파제는 우리 군산 신항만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그 신항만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방파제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제 시정이 상당히 좋아져서 저 멀리 왼쪽에 9시 반 방향에 이주라는 섬, 부안군에 속해 있는 이주까지 보이고 있군요. 자, 그리고 옆으로 김 양식장 시설이 가까이에 지나가죠. 지난 3월 말까지 이곳에서 김 양식장이 시설이죠.
얘는 뭐 끝까지 따라오네. 갈매기도 끝까지 따라와.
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자, 오른쪽을 보시면 가까이에 우리 선유도의 가장 남쪽입니다.
자, 이곳에는요, 잠시 후에 기도하고 있는 인어등대가 지나가게 되죠. 오늘 이 시간에 다녀가시는 우리 손님들께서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냐고 물어봅니다. 그리고 이 시간 이후로도 여러분에게 행복과 건강에 함께 하시라고 빌어주고 있죠. 그리고 야간에는요, 불을 밝혀서 모든 배들의 뱃길을, 안전한 뱃길을 인도하는 그런 등대 이곳이 있습니다. 자, 인어등대죠. 자, 그리고 이제 이 모퉁이를 돌면은 두 번째 동물 모양의 바위에 이제 가재바위가 나오게 됩니다. 이곳을 모퉁이를 돌면은 가재바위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가재의 몸통과 그리고 머리 그리고 다리가 저곳에 있습니다. 1시 방향 아직 나오지 않았으니까 이제 나오면은 제가 다시 알려드립니다. 자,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냐고요? 1시 방향 보세요. 바로 나왔습니다. 예, 가지의 몸통 그리고 머리 그리고 다리의 앞발이 저곳에 있죠. 예, 그 가재바위 오른쪽으로 잠시 오면은 이제 우리 선유도의 남문 동굴이 나오게 되니까 그 선유도의 남문 동굴 한번 이제 찍어가시길 바랍니다.
저게 가재바위래나 봐.
그래서 가지고 있는 전화기들을 얼른 한 번씩 켜서 사진 찍을 준비를 해보세요. 왜냐면요, 그 선유도의 남문 동굴이 여러분에게 행운도 가져다 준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 선유도의 남문 동굴이니까요. 오른쪽 3시 방향으로 나옵니다. 자, 오른쪽 3시 방향입니다. 앞쪽이 아니고 옆쪽이 되고 있죠. 네, 옆쪽입니다. 잠시 후에 나오게 되면은 제가 찍으라고 할 때 그때 찍으면 문 안 열지, 아니, 안 열립니다. 문 열지 말고 그냥 찍으세요. 자, 이제 3시 방향으로 나오죠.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안 나오고 있죠. 자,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나오고 있는데, 자, 이제, 자, 준비하고 계시다가요. 자, 됐습니다. 찍으세요. 자, 찍으세요. 네, 가장 지금이 멋있을 때 바로 지금입니다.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이제 다 찍었습니다. 네, 그만 찍으셔도 됩니다. 이와 같이 그 동굴의 모양은 순식간에 바뀌기 때문이죠. 자, 옆으로 노란색 등대 지나가죠. 네, 검은색이 끼어있는 그 등대, 그 밑에 암초가 있습니다. 네, 암초 위에 세운 등대죠. 우리는 지금 그 서쪽을 지나가는데 그래서 사방등대라고 하는 이름이 있죠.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 흑염소가 우리 선유도에 이쪽 부근에 살고 있는데 오늘은 단 한 차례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시간에도 보기가 힘들 것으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옆으로 왼쪽으로 보시면은요, 장자도 선착장이 지나가고 있죠. 이곳에서 가까운 섬 관리도, 그리고 저 멀리의 말도, 명도, 방축도 이곳을 오고 가는 자리라고 말씀드리죠. 네, 그리고 이 장자도 선착장은 우리 고군산에서 가장 이 장자도에 있는 선착장으로서 이곳에
그래도 섬에서 안 태어난 게 또 신기한 것 같아. 섬에 <laughs> 태어나면 이런데 매일 바닷물만 보고 살아야 되는데 얼마나 깝깝하겠어.
잘 이곳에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앞에 장자대교를 지나갑니다. 이 장자대교는요, 그 우리 고군산의 가장 서쪽에 있는 다리죠. 그리고 또 그 사장교라고 하는 다리로 만들어졌으니까 사장교라는 다리 이렇게 생긴 곳을 한 번씩 더 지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 앞에도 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는요, 지난 1986년도 이때 세워진 다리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때는 선유도에 중학교를 다니기 위해서, 그리고 또 마을 사람들이 그 볼일이 있어서 이 다리를 이용하던 다리였죠.
글쎄 그래야 되는데 어디 있다 보니까 한번 좀 앞쪽으로 가볼까 어디?
지금은 수리를 싹 마치고 스카이워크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바다가 내려다보이는 특수 강화 유리가 깔린 스카이워크 말씀이죠. 자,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장자도, 장사가 많이 태어났다는 장자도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카메라에는 뭐 이게 담아지지가 않아. 쬐깐해가지고 그냥 보는 게 진짜지.
자, 장자도는요, 저곳에도 역시 조그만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를 중심으로 왼쪽이 대장도, 오른쪽이 장자도입니다.
그래도
자, 그런데 대장도라는 이름은요, 그 옛날 이곳에 어떤 이름을 알 수 없는 어떤 도인이 이곳에 와가지고 앞으로 이곳에 먼 훗날 아주 길고 큰 다리가 생긴다고 해가지고 이곳에다가 대장도라는 이름을 붙이게 됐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드디어 들어맞게 된 그런 시기가 돌아왔었던 것이죠. 지난 1986년도에 이와 같은 그 꿈이 현실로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장자도를 보시면요, 높이가 142m가 되는 장자봉 이곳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곳에 앞뒤로 오르내릴 수 있는 등산로가 있고요. 저곳에 올라서 우리 63개도서 고군산 전경을 바라보는 장소로 아주 손색없는 곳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또 저곳에 어촌 체험말이 있어서 어린아이들과 부모님들께까지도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고 갈 수 있는 우리 그 장자도가 되고 있다고 말씀드리죠.
별로 뭐 볼 게 없어. 그냥 그냥 찍어. 아니 조금만 더. 찍고 다음에 와가지고 이 뒤쪽에 올 때는 나중에 찍을게.
자, 그리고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자, 오른쪽 보시면 이곳이 선유도입니다.
아니, 저기.
자, 선유도에 짚라인이 지나갔습니다. 예, 여러분도 저 짚라인을 한번 타보고 싶다 하시면은요, 저희 배를 탄 영수증들이 있으니까 1인당 3,000원씩 할인도 됩니다.
근데 이쪽을 돌아봐. 그렇게 찍을 수 있겠어?
그 혜택을 받으시기 바라고요. 높이가 45m, 예, 케이블 길이가 700m가 되는 그 짚라인의 소식입니다.
뭐 찍으려면 찍지. 내가 이렇게 키가, 야, 이거 까치발 해야 딱 맞나?
자, 그리고 우리 선유 팔경 8가지 이야기 중에서 이곳에 4가지 이야기가 모여있는 곳이죠.
<laughs> 까치발 해가지고.
자, 저곳은 바로 저 명사십리 해수욕장입니다. 예, 1.3km, 그리고 그 폭이 50m가 되는 저 해수욕장, 그 명사십리 해수욕장에 여름날, 여름날 이곳에 우리 장자도를 배경으로 선유낚시가, 석양물의 선유낚시가 멋지게 물드는 것도 역시 우리 선유팔경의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아니, 섬이 뭐 우리나라도 한 3,000개 된다고? 뭐 얼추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보면, 이런 거 보면 엄청 많겠지만.
그리고 저 망주봉, 3시 방향의 저 망주봉, 저 높이가 140.5m가 되는 저곳에요.
많어. 그러니까 뭐
여름날 많은 장맛비가 내리게 될 때 저곳에서 그 망주 폭포가 쏟아지기도 한다는 그 우리 그 선유팔경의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서해도 그렇고, 뭐 저 아래로도 계속 조그만 섬들이 많으니까.
자, 그리고 지금 저희가 지나가고 있는 이 바다도 장자어와라는 그 문구가 붙은 자리입니다. 자, 그 옛날 이곳에서 조기가 많이 나던 시절, 그때 이곳에서요 조기잡이를 하던 그 수십여 척의 어선들이 야간에까지 불을 밝히면서 조기를 잡았답니다.
근데 비 안 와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본다. 야. 비 왔으면은 이거, 이거 우산 쓰고 뭐 안에서 쪼그리고 있고 그래야 되는데.
그때 불 밝힌 그 불빛들이 얼마나 아름답게 보였던지 이곳에 장자어와라는 그 문구가 이곳에 있게 됐다는 배경이죠. 자, 우리 선유 삼거마을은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아니, 방송 나오잖아. 아니, 방송 안 나오면 떠드는데 방송만큼 얘기도 못 할 건데 뭘 해.
한시 방향의 남항리와 세시 방향의 전월리로 말씀이죠.
녹음 다 나오니까 나중에 이제 공부하면 되잖아.
자, 여러분, 이제는 왼쪽을 바라보세요. 자, 왼쪽을 바라보시면 장자도, 장자봉, 그 능선 중간을 보세요. 그러면 아래에서 위쪽을 보시면요, 저곳에 지금 장자 할머니가 서 있습니다. 아기를 업은 듯이 하고 서 있는 저 장자 할머니는요, 높이가 8m가 됩니다. 그런데 그 부인은 왜 이곳에 돌이 되었을까요? 예, 과거를 보러 간 남편을 기다리다가 이와 같이 돌이 되고요.
어디가 할머니라는 거야, 뭐.
그 남편은 그 부인을 속을 상하게 해가지고 앞으로 저곳에 우리가 가게 되는 현경도 그곳에 돌이 되었습니다.
아직 모르겠는데.
그 남편은 부인을 그리워하다가 이와 같이 바라보고 있지만은요, 그 부인은 그 남편이 못 미워가지고 고개를 외면하고 있는 그 장면입니다.
예, 그래서 이곳에서 저 한시 방향 저곳에 보시면요, 예, 그곳에 우리 그 남편이 되는 장자 할아버지 바위가 저곳에 그곳에 있습니다. 예, 이따가 그곳에 가서 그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 이제 오른쪽에 그 앞바다를 보세요. 한시 방향입니다. 그곳에 보시면요, 지금 어떤 동물 모양의 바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동물의 이름을 맞추시는 분에게 제가 새우깡 하나를 드리는 퀴즈를 드리게 됩니다.
악어 아니야 이거? 악어 같이 생겼다. 납작한 거.
자, 어느 동물인지 손을 들고 정답을 맞추시는, 저 뒤에 빨간 검정 모자 손님이 먼저 손을 들었습니다.
응. 납작한 게 악어 같다.
네, 입을 모아서 악어라고 하는데 정답이 틀림없으니까 선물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좀 오세요. 우리 아내 손님이 손을 드셨는데 2번으로 드셨어요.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악어라고 생각하고 보면 조금 <laughs> 그런 것 같네.
예.
이 등대기가 가죽이, 어?
자, 악어바위였고요.
어.
자, 이게 한 마리 편안히 물 위에 올라와 쉬고 있는 악어바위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봐봐. 이렇게 낮게 찍혀가지고 몰라, 악어인지 하나도.
이제 다시 9시 방향
그렇지,
사진으로는 이거를 위에서 찍어도 잡히지가 않아.
보시면요, 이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근데 우리 눈으로 보면 되는데 이게 카메라 사진이 그래.
가마우지 섬이 있습니다. 그 소리를 너무 악어라고 하면요, 예, 그 악어가 입이 찢어집니다.
그리고 저기 너무 조그매 보이잖아, 이렇게.
자, 이제 가마우지 섬이 지나갑니다.
실제로 보면 눈에는 큰데 이렇게 보면,
가마우지라는 새는 원래 철새였습니다만 이제 이곳에 아주 영구히 머물고 사는 철새가 되고 있죠.
근데 이거 그림으로만 보면 뭐 느낌이 잘 안 와.
그리고 물고기를 잡아먹고 하얀 배설물을 내놓는데
그러니까 현장에 와야 그래도 진짜 본 것 같고.
그렇지.
그 온통 그 하얀색으로서, 예, 그리고 그 나무나 풀도 다 죽이는 그런 성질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저거 이제 오는 배인가 보네, 저 배는.
그 앞에
유람선.
그런가 보네.
가면요, 예, 가마우지 섬의 앞에 가면은, 예, 하얀 그 배설물로 덮여 있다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도 이거 되게 멀리 가는 것 같다, 배가.
그러니까 1시간 걸린다 그랬으면 30분 가고 30분 오는 거겠지?
자, 그리고 이제 다시 9시 반 방향 보시면 바다 가운데,
그러니까.
지금 17분이니까 저기 가면 30분에 가고 이제 조금 보고 다시 또 오나 보네.
예, 그곳에, 예, 등대가 하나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등대는요, 예, 가운데가 빨간색을 칠한 위아래가 검정 등대죠. 그런데 그와 같은 등대 밑에는요, 지금 암초가 있어서 그 암초 위에다가 세운 등대죠.
그리고 이게 카메라가 한 번도 그래서 사용 안 했거든, 오늘 웬만하면.
우리는 저와 같은 등대 이름을 고립방해 이표라고 합니다.
근데도 배터리가 많이 닳았어. 50몇인데.
왜냐하면 그 밑에 방해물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요것만 찍고.
자, 그리고 저와 같은 등대는
그럼 맞네.
예.
그 주변을 돌아도 괜찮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등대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전 세계적으로 똑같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우리 선유도를 들어오실 적에 다리들을 건너왔습니다. 그런데 또 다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곳이 있죠. 그것은 바로 저 앞에, 그 왼쪽에 가면은 말도에서부터 오른쪽에 방축도까지 총 5개의 섬이 있습니다. 왼쪽에 그 말도에서 그 보농도, 그 다음에 명도, 그리고 광대도, 방축도 이와 같이 5개의 섬에 총 4개의 다리가 놓아지는데, 그 4개의 다리는 순수 인조배입니다.
근데 우리 저기 해설하는 분이 좀 유머 이런 거는 좀 없다, 그지?
그런데 그 중에서 3개는 지금 완공이 됐습니다.
말투도 비슷비슷하고 좀 뭐 막 좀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 나머지 1개가
좀 뭐라,
재미나게?
이제 금년 말까지 다 마치게 되면은 100% 끝나게 됩니다.
뭐 거짓말이라 될까? 막 그럴싸하게 좀 막 해야 재밌는데, 어?
현재까지는 80%가 진행이 됐고요.
차분하게 하네, 아주.
자, 그렇게 되면은 저 5개의 섬의 전체 길이가 14km가 되는 그런 그 새로운 트레킹 코스가 생겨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가 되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장자도 선착장 그곳에서 배를 타고 저곳에 가서 저곳만의 새로운 여행지를 만나보시라고 제가 이와 같이 알려드리는 겁니다. 내년의 말씀이죠. 자, 그리고 저 5개의 섬에 지나보면은 12개의 봉우리가 있습니다.
그래도 벌써 19분 20분. 아, 이것도 힘들다니까 팔 아파.
그 12개의 봉우리가 우리 328명의 하나가 되고 있는데,
<laughs> 그렇다고 지금 오른손으로 바꾸기도 뭐하고, 이제 저기
뭘 줘?
그
안에
갖고 와.
이야기는 12명의 장수가 무장을 하고 우리 고군산군들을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뜻으로 새겨져 있는 부산 시비봉의 바위입니다.
이제 조금만 가면 뭐 됐어, 뭐. 조금 뭐 똑같은 거라 뭐 들고 있어도 하여간 뭐. 그리고 또 누가 볼라나 싶기도 한데 그냥 하여간 올려놓으면 누군가 기록해놓고 그냥 보관해 주니까.
자, 이것이 바로 우리 방축도리의 이야기고요. 이제 우리는 이야기를 끝으로 이제 승경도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승경도에서 아까 그 장자 할머니의 남편 장자 할아버지와
근데 저쪽에 그 조그만 배 있잖아, 저기.
예.
그리고 또 그곳에 두 마리의 동물이 있으니까
거기도 새가 엄청 많이 따라다니네.
아, 그 하얀 거 새야?
어, 어.
한번 그곳에 가서 만나보기로 하고요.
근데 여기서 뭐 한 개도 안 보여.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엄청 많이 따라다니네.
예, 감사합니다.
저기도 뭐 주나 보지, 뭐. 그래가 자꾸 따라다니네.
그러니까. 아, 저기도 지금 사람 살겄지, 그지? 다 꽤 커 보이잖아, 그래도, 그지?
그래. 어, 어, 어.
아, 저쪽에는 꽤 크다, 야, 저기, 그지?
저긴 마을 아니야, 마을?
저기 꽤 크네, 그래도. 아, 근데 마을 뭐 보이질 않네, 거의. 이래가지고 뭐 마을인지 뭔지 뭐. 아, 망망대, 거의 뭐 망망대야. 이제 해설도 끝나고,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20분.
많이 찍었네.
네, 21분이니까. 자, 이만큼만 보겠습니다.